저기! 이쪽이야, 이쪽. 이리 와. 강아지 만지고 싶지 않니? 아, 잠깐만, 타로, 물어. 대체 왜 쫓아오는 거야? 안 돼, 잡힐 거야.
으아! 뭐야, 이 개자식이 놓으라고!
이? 너 이 자식! 나 잡았어. 이 변태가. 그 카메라 내놔. 얌전히 있어, 이 변태 로리콘 자식아. 더 세게 물어, 타로.
어, 잠시만요. 무슨 일입니까? 왜 그러시죠?
이 변태 로리콘 자식이 여자아이를 도촬하고 있었다고요. 어? 아, 도망치지 마! 이 변태 로리콘 자식이! 물어, 타로! 으아! 잘했어, 타로.
민폐 방지 조례법 위반으로 체포하겠다. 어, 죄, 죄송합니다.